대한민국에서 가장 정의로운 정치인.
진보 정치를 일구온 선구자고 또 대표 정치인이셨죠.
참 품격 있고 멋이 있는 정치인이다.
큰 산 같은 정치의 선배였고 등대 같은 분이에요.
어, 낙천적이고 또 희망을 주는
정치의 내용이 잘 전달되게 해주신 분.
이제 청소 노동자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셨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정치를 그 처음 시작할 때 결심한 게 있어요, 스스로. 어떤 경우에도 어, 국민 탓을 하지 않겠다. 왜냐면은 어, 국민 탓을 하면 제가 할 게 없어요. 국민들의 의식이 문제다. 그래서 제가 떨어졌다. 그러면 국민들의 의식 바뀔 때까지 저는 기다려야 돼요. 아니면 국민을 외국 국민으로 바꾸든가. 불가능하죠.
특히 지금처럼 꼬여있는 정국 속에서 참 우리 국민들한테 단 한마디로 이 정국을 풀 수 있는 참 그런 촌절살인을 국민이 참 원할 텐데.
왜 우리나라 보수는 꼭 재벌 편 대야 돼요? 중소기업 사장 편 대면 안 됩니까? 자유한국당에는 친박 비박만 있느냐? 친국민은 왜 없습니까?
삼성이라는 골리앗에 맞서서 싸웠던 첫 번째 다윗, 삼성 엑스파일 사건으로 의원직을 상실했던 이천십삼 년 노회찬 대표의 기자회견 장면을 저는 뚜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팔 년 전 그날 그 순간이 다시 온다 하더라도 저는 똑같이 행동할 것입니다. 국민들이 저를 국회의원으로 선출한 것은 바로 그런 거대 권력의 비리에 맞서 이 땅의 정의를 바로 세우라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강자에는 강하고 약자에는 한없이 부드럽고 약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위해 저희들은 남은 혼을 불태우겠습니다.
사법제도 안에서 약자들이 고통받는, 또 약자들이 신음하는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는 자세들이.
과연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합니까? 만 명만 평등할 뿐입니다. 여기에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대한민국 정의의 여신상은 한 손엔 전화기, 다른 한 손엔 돈 다발을 들고 있을 뿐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 개혁을 이야기하면서 그 스물일곱 번의 투표를 한
제가 지금 미국의 투표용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미 대통령 선거의 투표용지 이십육 대 칠. 이것이 미국 유권자와 한국 유권자가 갖는 권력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미 합중국 국민보다 더 작은 권력을 가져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아침에 버스 타는 게 제일 힘들죠. 이게 사람이.
결국 서울을 만들고 있는 분들, 어, 서울을 떠 받들고 있는 많은 분들이 어, 이 새벽에 어, 힘든 출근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라고 있습니다. 서울 구로구 가로수공원에서 출발해서 강남을 거쳐서 이분들이야말로 투명인간입니다. 존재하되 그 존재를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함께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모든 투명인간들의 당으로 이 진보정당을 거듭 세우는데 제가 가진 모든 것을 털어넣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제가 펑펑 울었어요. 사실은 우리 얘기거든요. 저희 얘기고 제 얘기고. 그래서 이제 뭐 계획에도 없었는데 이제 아 그러면 우리도 우리도 어 그렇게 바라봤던 그 사람들 중에 우리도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그냥 있을 수 없다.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를 제가 건너편 차선에 지나가는 걸 보면 아, 노회찬 의원님의 늘 그냥 이렇게 생각나게 되고, 저희 입으로는 늘 그래요. 감사하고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의 수많은 곳에 이른 새벽부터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는 달리고 있습니다. 노회찬 대표님이 항상 그분들의 냄새를 맡으려고 그분들의 손을 잡으려고 달려갔던 그곳에 정의당이 함께 달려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이제 일단 미래에 대한 꿈이죠. 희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없으면 솔직히 못하죠, 이걸 갖다가. 예를 들면 우리는 일종의 벤처기업이잖아요.
더 크고 강한 당으로 거듭나서 어, 우리 노 대표님이 꿈꿨던 음, 차별 없는 세상, 또 더불어 함께 잘 사는 정의로운 복지국가 꼭 일궈 가겠습니다.
바로 이 엑스파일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는 것이야말로 이제 영, 영원히 우리 사회에서 더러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정경유착의 싹을 완전히 잘라내는 것이고, 그리고 검찰은 검찰답게, 언론은 언론답게, 그리고 기업은 기업답게, 그리고 정치인은 깨끗하게 하는 새로운 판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싸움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싸움은 세상을 바꾸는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